우리 미래 세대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마약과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 주십시오.
10대, 20대, 30대의 SNS를 통해서 마약을 구매할 수 있는 자체가 걱정스럽고 부탁하는 의미에서 제가 마약 중독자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
마약 값은 싸졌고 또 역으로 마약의 환각성은 더 높아졌습니다. 어린 자녀들 학교 보낼 때 혹시 마약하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는 나라가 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? 저희 정부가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.
검찰이 최근 대마초와 액상대마를 흡입하거나 사고판 17명을 기소했는데 안 씨 같은 연예인뿐 아니라 재벌가 3세, 고위공직자 자녀 등이 대거 포함됐습니다.
다크웹 등 인터넷 비대면 거래 증가로 10대, 20대 젊은 층에서 마약에 대한 거부감이나 죄의식 없이 전파가 가속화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.